안녕하세요. 새수영을 읽어주는 강윤희.
새수영을 만드는 전미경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광안리 관광안내소입니다.
관광 안내소에 가면 여러분들이 짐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네.
캐리어. 그걸 보관해 주는 그런 서비스도 한답니다.
여름 휴가 어디로 계획하고 계시나요? 광안리 해변으로 놀러 오는 건 어떠세요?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이 7월 1일부터 전면 개장을 합니다. 거리두기 해제로 인해서 야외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도 없고 누구나 다 함께 오셔서
그 무장애 존이라 해서 휠체어나 다른 것들이 잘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존도 있고요.
네네네. 저희 광안리 하면 SUP잖아요. SUP 존을 좀 더 확대해서 운영을 하고요. 그리고 펭수존도 올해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를 주제로 외출하고 싶고 만나고 싶었던 시민들의 일상 회복에 대한 염원을 한 군데 모아 어울려 있는 펭수.
펭수의 마스크가 낙하산으로 변모했다고요.
네.
굉장히 재밌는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펭수 생일 8월 8일인데 8월 6일 토요일 날 드론쇼를 펭수 생일에 맞춰서 기획을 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요.
어린이워터파크 역시 해수욕장 개장과 맞추어서 7월 1일 개장합니다. 3년 만에 개장을 하는 거라.
네. 정말 아이들도 부모들도 굉장히 즐거운 물놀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운영기간은 7월 1일부터 8월 31일 월요일은 쉬고요. 오전 10시에서 오후 5시까지 문을 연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료로 운영되고 초등학생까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친구들은 해수욕장으로 오시고
물놀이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추억으로 간직되길 바랍니다.
믿거나 말거나 수영구 기네스인데요. SUP를 타는 강아지 망고 이야기가 실렸어요.
SUP를 사람만 타는 줄 알았는데, 네.
개도 탑니다.
그리고 이 개가 SUP만 타는 게 아니라 축구도 잘한다고 합니다.
못하는 게 없어요.
이 친구는 전생에 만능 스포츠맨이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아마 이 개가 이렇게 잘 탈 수 있었던 건 이 반려견의 주인이 SUP를 하시는 사장님이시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예, 운영하시면서 개도 같이 태웠는데 이 친구가 또 특별한 또 재주를 보인 것 같습니다.
차 없는 문화의 거리가 드디어 시작합니다. 해수욕장 개장함에 따라서 광안리의 밤도 흥이 넘실넘실 전국 비보이 경연대회도 하고 강대 연극제, 그리고 한여름밤의 클래식 음악회 등 수준 높은 문화 공연과 더불어서 체험 프로그램도 채워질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7, 8월 주말 밤 9시부터 11시 반까지 진행되는 차 없는 거리에서 마음껏 즐기시고요. 운전자들은 불편하시지만 이걸 예, 그렇죠.
우회 도로 이용하시는 거, 네, 미리미리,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7월에 광안리 놓칠 게 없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체험 행사 프로그램으로 지금 갖춰져 있으니까 광안리로 놀러 오세요.
관광 안내소에서 진행해 드렸는데요. 한 번씩 들어오셔서 예쁜 그 서핑보드와 함께 앞에서 사진을 찍으셔도 참 좋을 듯 합니다.
다음 후에도 더 시원하고 청량감 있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
만나요.